네, 안녕하세요. 뵤오입니다. 포냐님, 정말 그러시면 안 되는 거죠? 어떻게 익명이라는 가면 뒤에 이런 돈애를 쏠 수가 있는 거죠? <laughs> 이것 때문에 뷰스터들도 이런 돈에 쓰려고 해요! <laughs> 저까지는 된다는 거지. 안 돼!
비보비보비보 보비보비보비보
<laughs> 귀엽지? 또 보자.
비보비보비보 보비보비보비.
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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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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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비.
와! 야! 중간, 너 누구야? 잠시만요! 그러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저기요! 당신이 그러시면 안 돼. 투네를 봤거든요? 봤는데, 어, 어, 어디선가 익숙한 <laughs> 아이디가, 그래서, 아, 아닐 거야. 그 짭인 척하는 그걸 거야. 이러고 채팅창을 이렇게 비교를. 사칭이네. 어, 사칭이네. 사칭이. 그니까 이 사람이 법이적거렸다는 거지? <laughs> 야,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. <laughs> 야.